안녕하세요, 범지입니다. 여러분, 썸네일에서도 보고 오셨겠지만 요 후지필름에서 제가 이벤트 당첨이 돼가지고 폴라로이드 사진기를 받아보게 됐어요. 근데 오늘 폴꾸 하는 김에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같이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뜯어볼게요. 오! 우와! 그리고 게다가 제가 좋아하는 요 보라색 라일락 퍼플 색깔을 보내주셨어요. 저도 무슨 색인지 모르고 그냥 받았는데 오, 보라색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필름도 10개 들어있는 거 보내주셨어요. 이 카메라는 인스탁스 미니 11입니다. 한번 뜯어볼까요? <gasps> 너무 예뻐. <gasps> 설명서를 보고 여기를 열어요. 다음에 건전지를 껴줍니다. 하고 닫아요. 다음에 여기를 열어. 오! 다음에 필름을 넣어요. 뜯고 그냥 넣어요. 여기 누르지 말래요. 다음에 닫아. 얘를 눌러. 한국어 설명이 있어요. 필름을 다 쓸 때까지 커버를 열지 마세요. 아, 플래시가 충전 중. 아, 이 숫자가 이게 필름 개수래요. 근데 나 아직 S인데? 이걸 빼라고. 오. 아. 그럼 이제 이 10장이 남은 거죠. 여기 10장 표시된 거 보이시죠? 전원 어떻게 꺼? 사진 촬영이 끝나면 이거를 밀어. 그럼 여기가 꺼져요. 셀피 촬영. 오!
여기 <laughs> 셀피 5분 나타날 때까지 빼고, 그다음에 셀카를 찍고, 여기 거울이 있어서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요. 이거 뭐야? 아, 이게 여기를 사진 찍을 때마다 많이 눌러야 되니까 다르는가 봐요. 요거 핀셋을 이렇게 쓴다. 슈럭. 아, 너무 예뻐. 이렇게 손 넣고 이렇게 찍는 거죠. 너무 멋들어진다. 아, 왼손잡이는 여기다가 넣는 건가 봐요. 오, 디테일. 옆에 기다리세요. 옆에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간식. 하얘가지고 좀 밝게 나온 것 같은데 좀 어둡게 하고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겉에 이게 약간 인어공주? 그 물고기 비닐 같은 거예요. 봤는데 진짜였어. 머메이드 꼬리래요. 진짜 이렇게 생겼네. 어쨌든 이렇게 저의 첫 폴라로이드는 저의 댕댕이였습니다. 이제 이거는 제가 여행 갈 때 가지고 가서 그날 그날 바로 다꾸하면서 여행 사진 찍은 거를 꾸미면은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여행 가서 다이어리 꾸미기 좀 애매하잖아요. 그럴 때 폴라로이드 사진 찍어서 그걸로 바로 다꾸하기. 좋아요. 그럼 이제 폴꾸를 해보겠습니다. 저번에 벚꽃 이후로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폴꾸 하면서 얘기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사진은 제가 이것도 예전에 찍어놓은 건데, 제가 이렇게 긴 머리였다가 이렇게 단발로 완전 싹둑 잘랐었거든요. 그래서 저의 이런 머리 변천사 <laughs> 보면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속지 만들어서 해준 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속지를 만들어서 쓰거나 하려고요. 우선 여기서 벚꽃 사진 찍으러 갔었는데 이때 벚꽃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름 모를 꽃과 찍었는데 마음에 듭니다. 이거 예쁘지 않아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떡메거든요. 올드 채널 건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종이가 얇아가지고 여기 위에 붙여주려고요. 짜잔, 이렇게 속지로 만들어줬어요. 오, 잘 어울려. 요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패턴 스티커인데 원형으로 칼선이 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어울리는 게 있으면 같이 쓰겠습니다. 근데 이거 패키지 너무 예쁜데 뜯기 아깝다. 오, 되게 색깔도 골고루 예쁘게 잘 분배되어 있다 해야 되나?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요. <laughs> 초록 연두 계열을 좀 추가해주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여기 위에 이렇게 올릴 거예요. 오, 좋아요. 요 번쩍번쩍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줬고, 여기는 파스텔 톤으로 가고 싶어서 이걸로, 아, 얘를 먼저 붙여줘야 되는구나. 얘를 여기 붙이고 살짝 내려서, 그리고 저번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요거 다꾸에 쓰긴 조금 아까운데 폴꾸는 뭔가 안 아까운 것 같아요. 여기랑 요 마고즈님 컨페티를 써줄게요. 여러분들이 컨페티 쓰기 어렵다고 어떻게 쓰는지 알려달라고 하시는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저도 잘 못 쓰는데 그래도 조금이나마 제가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45도? 이거는 연해가지고 이것만 해줘도 예쁜 것 같아. 그죠? 좋아요. 일단 하나 완성. 다음은 요 사진을 꾸며볼게요. 이때 머리 진짜 길었거든요. 완전 허리? 이거는 제가 저번 언박싱에서 보여드렸던 요 데이지님 빅 떡메를 잘라볼게요. 이렇게 속지를 만들어줬고요. 요거는 제가 안에 파란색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아무것도 없이 뽑았어요. 그리고 요거 <laughs> 이게 뭐냐면 여기 안에 하트 스티커가 있었는데 그걸 떼내고 나면 여기 겉에 살짝 남거든요. 근데 그게 뭔가 아깝고 쓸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남겨뒀는데 여기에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의 댓글을 다 보거든요. 근데 거기서 제 영상을 보고 다이어리 꾸미기를 시작했다는 분들 댓글을 보면 진짜 뿌듯해요. 재밌는 취미를 뭔가 선물한 느낌? <laughs> 그리고 다꾸도 안 하는데 영상을 보러 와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제가 목소리 좋다는 말을 다꾸하면서 처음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목소리 좋다는 댓글도 보면은 좀 얼떨떨하긴 한데 <laughs> 약간 내가? 이런 느낌이 드는데 그래도 감사합니다. 아니면 요 밑에를 아예 잘라내면 되겠다. 여기랑 여기를 잘라요. 다음에 얘는 떼고, 그다음에 여기는 검정으로 적어볼게요. 이 파란색이랑 검정이랑 은근 잘 어울리더라고요. 제 머리도 검정이니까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리고 여러분들 댓글 중에 제 <laughs> 브이로그를 찍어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밖에 나가질 않아가지고 보여드릴 게 없어요. 제가 집에서 하는 것도 없고 해봤자 페페 산책? <laughs> 다꾸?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브이로그를 찍으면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약간 갬성갬성하니까 여기 러버스픽미 작가님의 블루 블랙 느낌으로 갈까요? 일단 여기 토끼가 너무 귀여워. 토끼 붙이고 <gasps> 너무 예쁘다. 그리고 나비가 빠질 수 없죠. 이 파란색 구루마트 너무 예쁘죠? 여기 다이아몬드 느낌으로 있는 것도 넣어줍니다. 검정색 포인트를 더 넣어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뽀짝이도 좀 추가해줄게요. 짠, 이렇게 갬성 폴꾸도 완성! 이거 좀 마음에 든다. 예, 좋아요. 다음에 요거는 제가 이때 허리까지 왔었는데 한번 조금 짧게 잘랐었어요. 요거는 여기를 베이지 톤으로 뽑았어요. 이거는 아이씨엘에 요 속지에다 해주면 예쁠 것 같거든요. 이거는 아예 두꺼운 속지니까 사이즈에 맞게만 잘라줄게요. 다음에 얘를 올려줄 건데 여기 컨셉은 뒤에 초록색 식물 있잖아요. 그린 브라운 조합으로 해보려고요. 이번에도 이 초록색 떡메를 하나 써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댓글에 Q&A 해주세요가 진짜 은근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인스타그램에서는 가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스토리 올려가지고 그걸로 Q&A를 하는데 이제 유튜브로 저를 아시는 분들은 한 번도 그런 걸 해본 적이 없는 거잖아요. 딱히 Q&A 안 해도 여러분들 댓글로 궁금한 거 물어봐 주시면 얼마든지 대답해 드릴 수 있으니까 댓글 또는 DM 주시면 됩니다. 제가 유튜브 댓글보다 인스타그램 댓글을 더 빨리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으로 연락 주시는 게 조금 더 빠르실 거예요. 짠, 요렇게. 그리고 아까 그 블루 한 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번에도 러버스픽미 작가님 스티커. 근데도 여러분들이 Q&A를 보고 싶다 하시면 한 구독자 10,000명쯤 되면 <laughs> 한번 합시다. 그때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 댓글이랑 다 모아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패턴도 쓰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하나만 붙이는 게 더 예쁠 것 같고 여기를 잘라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붙였던 스티커. 별론데? 별론데? 역시 귀여운 건 곰돌이. 별론데? <laughs> 뭐야. 요거라도.
이렇게 쿠키. <laughs> 무슨 조합이죠? 나비 2마리. 또 많았던 게 저희 구독자 애칭을 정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감히 그걸 정해도 되는지 <laughs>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원하신다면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나는 게 있어요? 저는 없거든요? 일단 제 닉네임에서 나올 만한 그런 구독자 애칭이 있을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제 마음에 쏙 드는 거를 혹시 찾아주신다면 바로 여러분들이랑 후보를 뽑아가지고 같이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아니면 Q&A 할 때 같이 만들까요? <laughs> 벌지님 스티커를 한번 같이 써볼게요. 키치와 귀여움의 혼종. 여기 테이블 위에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얘가 색깔이 살짝 묻히는데? 여기로 올려주고 그냥 이 안으로 넣어줄게요. 꽃. 그리고 벌도 붙여주고 뭘 더 안 해줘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추가하자면 뽀짝이? 꽃 좀 추가해줄까요? 그다음에 이거는 합쳐져 있는데 잘라서 이렇게. 역시 뽀짝인 많을수록 좋습니다. 좀 혼란스럽긴 한 조합인데 <laughs> 나름 괜찮지 않아요? 좀 마음에 듭니다. 짠! 다음은 제가 이제 단발로 자르게 된 그런 사진입니다. 얘는 너무 얼빡샷이라서 <laughs> 여기 보시면 완전 어깨에 안 닿는 길이로 잘랐어요. 제가 단발을 해본 게 중학생 이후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여름? 작년 여름에 잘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머리 길이가 이거보단 짧고 이거보단 깁니다. 한 요 정도? 그래서 지금 머리를 자를지 기를지 고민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요 두 개 중에 요거를 꾸며보도록 할게요. 속지는 요 노랑노랑 계열 써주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영상 언제 언제 올리시는 거냐고도 많이 물어봐 주셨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거 없이 영상을 찍고 만들면 그 날이나 그 다음날 바로 올려요. 근데 좀 저녁에 보셨으면 좋겠다 싶은 조용한 영상은 저녁 시간대에 올려요. 자기 전에 보면 좋다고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도 제 영상 편집하다가 되게 잘 자거든요. <laughs> 저는 재미가 없어서 자는 건데 여러분들은 좋다고 해주시니까. 제가 이 바인더도 한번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제가 진짜 정리할 데가 없어가지고 <laughs> 작가님별로 이렇게 그냥 넣어놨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제가 뭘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바인더 정리를 한번 해야겠어요. 이거. 여기는 마테를 좀 써볼까요? 이거는 희붕 마테인데 진해서 바로 올려도 될 정도거든요. 이런 식으로 붙여줘야겠다. 일단 얘부터 붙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은 제가 올리자마자 알람이 갈 거예요. 근데 알람이 잘 안 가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제 인스타 팔로우 해놓으시면 제가 영상 업로드 할 때마다 스토리에 올려요. 그럼 그거 보고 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올 때도 있고 두 번 올 때도 있고 그런 겁니다. <laughs> 저도 자주자주 오고 싶어요. 이것도 ETC 키트 신상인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알록달록하게 해줘도 되겠다. 이게 반투명인데 안에 반짝반짝하게 돼 있고 겉에는 금색이어서 너무 예뻐요. 그래서 색깔 있는 데 올려주기보다 하얀 곳에 올려주는 게 더 예쁜 것 같지만 다 예쁘다. <laughs> 이렇게 컨페티가 조금 거대하긴 한데 괜찮아. 이렇게 조그만 컨페티들도 넣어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비염이 있어가지고 영상마다 조금 목소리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삐뚤빼뚤하게 써야겠다.
캐릭터 넣어주고 싶은데 과한가? 요 고밍이 홀로그램이 있거든요. 요거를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여기 피카츄 약간 무섭지 않아요? 여드름 난 피카츄 같아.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영상들 떡메도 보여드려야 되고 마태도 보여드려야 되고 할 게 많아요. 그리고 정사각 다이어리도 빨리 쓰고 싶고 뭔가 마음에 든다. 괜찮다. <laughs> 근데 약간 이거랑 보니까 완전 차이 나는데? 제 머리가 지금 여기였다가 이렇게 됐다는 그런 별거 아닌 <laughs> TMI 알려드렸습니다. 여기 부족한 것 같은데? 넣기도 애매하고 안 넣기도 애매한. 얘도 허전해 보이네. 저는 역시 이만큼은 채워야 <laughs> 꽉 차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꽃자기를 좀 넣어주겠습니다. <laughs> 이거 약간 대대적인 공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아까보단 나은 것 같아요. 그죠? 그렇다고 해줘요. <laughs> 이 정도로 만족하겠습니다. 그러면 껴줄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4개 해봤습니다. 두 가지 버전으로 한 것 같네요. 여기 ETC 키트 컨페티랑 이 홀로그램이 너무 예쁘고 이렇게 배경 사용해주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조금 순환시대였지만 그나마 좀 살아났고 여기도 저 파란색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마음에 들고 여기도 귀여운 키치 이런 느낌인데 여기 볼지 작가님 스티커랑 요니요니 작가님 꽃이랑 은근 잘 어울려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풀꾸하면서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만한 것들 같이 얘기도 해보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럼 또 궁금한 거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